자, 여러분들 8초밖에 없으니까 일단 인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8초 만에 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.
네, 4초 남았거든요.
라장입니다.
오늘은 speed death run 할 겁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와, 데스!
스피드 데스런
네,
데스.
가보자고.
저희 중에 이제 술래가 뭐 살짝 범인이 한 명 지정이 되고 이렇게 야코가 지정되고 그
가자!
오.
다음에 이제 그 저희가 지나가는 거 심리전을 통해서 함정을 발동시키면 야코가 이기는 거야.
어.
쉽네.
아.
아.
뛴다, 뛴다. 함정 발동 안 하지.
간다 간다. 그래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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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간다 더 간다.
안돼, 안돼, 갈까 말까, 갈까 말까, 갈까 말까.
여기 이렇게 숨어.
나 이쪽으로 갔어. 바다가 옆으로 숨기.
뭔데? 앞에서 벽 부서지고 올라오는구나.
아하, 이렇게.
버튼을 눌러서 다음 가는 것도 이렇게 잘 눌러야 돼, 야코가.
그냥 간다, 그냥 간다. 쭉 간다, 쭉 간다, 쭉 간다, 쭉 간다.
오케이.
쉽다, 쉽다, 쉽다.
오, 함정은 생각보다 좀
너무 쉬워.
인지하구만.
그래도 유저들을 위해서 조금 쉽게 만들어놨어요.
바로 간다 했다, 바로 간다 했다, 바로 간다 했다. 아, 따가워. <laughs> 피 반피 됐다.
<laughs> 그리고 위에 있는 시간초 내에도 못 가면 우리가 져요.
양치야.
맞아.
양치야, 이미 코아랑 라장이 앞에 가서 여긴 관심도 없는데요?
아, 그런 거 말하면 어떡해. 그런 거 말하면 안 되지.
<laughs> 거기서 뭐해?
그 말하면 안 돼.
후, 후이, 후이, 후이.
슛! 슛!
후차타!
이.
오!
아!
아, 양치야 바로바로 갔어야지. 뭐하냐.
하타!
어이?
아니, 너무 되게요.
뭐야, 넘을 수 있네.
이거 컨트롤, 야, 컨트롤 잘했어, 쟤네가.
후이, 후이,
간다. 오, 나 진짜 간다. 나 진짜 간다.
양치 계속 가는데? 양치 계속 가는데?
후이.
야코야!
양치 계속 가는데? 계속 가는데?
아우!
양치 계속 가는데? 양치 계속 가는데?
양치 계속 가는데?
나 가는데.
양치 계속 가는데?
나 가는데.
안 돼!
한 살짜리가 못하겠어.
야코야 어렵지.
어렵지,
야코야 어렵지.
네, 불행이
어렵지.
다이 너무해!
뽕이.
근데 얘들 앞에 1, 2, 3등 있는데?
<laughs>
예.
어디?
이 앞에 1, 2, 3등 있는 거 아니야?
그럼 나 1등.
그거 이미 길냥이 들어갔어.
길냥이 1등 들어왔는데?
뭐 나 2등이야?
아니 그리고 단상 어차피 안 올라가.
<laughs> 아, 그래.
야, 이거 뭐, 뭔 상관이야. 그리고
아, 진짜 이런 거를 너네 편 나누고 자꾸 그럴래?
오케이.
아니 나는 그냥 등수가 있나 했지.
아이, 이런 거라도 1등 하고 싶다잖아. 냅둬. 아, 저 간단하게 빨리 끝나서 진짜 speed death run이네. 뭐야, 길냥이다.
너희들 방금 날 놀렸겠다.
<laughs> 양치 이악 물고 한다. 양치만 보겠다 쟤.
방금 양치 날 놀렸겠다.
스킨 대충 꾸민 놈은 날 죽일 수 없다.
굴러라!
인정, 인정.
어휴.
아이야!
<laughs>
한 번 더, 한 번 더,
아니.
아, 이게 왜 나와? 이게 왜 나와?
한 번 더, 한 번 더!
나도 이게 다시
이게 아직 안 살았어.
다시
돌아가고.
굴러라!
돌아와!
아, 뭐야, 아까 맵이
뭐야!
굴린다! 양치 굴린다!
똑같은데?
양치 굴린다! 양치 굴린다 했다!
그러게.
진짜 나만 보고 있어, 진짜로.
<laughs> 너만 보인단
너만 보는 중이야.
보인단
아,
그 노래 아닙니다.
말이야.
말이야.
그만해. 아, 진짜.
양치 슛!
<laughs>
어디 가볼 테면 가봐. 가볼 테면 가봐. 가볼 테면 가봐. 할래 말래. 아, 잠깐만. 근데 얘들아 너무 앞에 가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왜?
나 앞에 다
타임!
어?
타임!
깨잖아.
타임! 나까지만, 나까지.
왜?
이슈!
오!
냐? 양치 봐야 되는 거 아니야? 괜찮아? 양치 이제 편하게 오겠네.
그니까.
요거까지만 하고 빨리 달려, 빨리 달려, 빨리 달려.
<laughs>
<laughs>
양치 뒤로 가!
에, 앞으로 갈 거지로. 앞으로 갈 거지로.
씨. 이거 눌러놓고. 아, 잠시만 기다리라고? 잠깐만.
나 바빠.
<laughs> 자, 과연 길냥찌를 잡을 수 있을
네.
아니야.
것인가? 길냥찌 잡을 수 있을 것인가?
마야, 가야 돼, 돼, 돼.
누른다, 누른다, 지금 누른다.
누나, 누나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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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양치 지금 누른다. 이 녀석, 어?
아이고, 아이고야, 안 된대.
<laughs>
가짜 냥은 진짜 냥을 못 죽인다.
재미없다.
못 죽이기 얼마지?
<laughs>
<laughs> 아니, 비싸잖아.
되게 재미없다.
네.
길냥 할 줄 모른다.
아.
길냥 재미없다. 길냥 게임 못한다. 길냥 저게 술래냐.
아니야, 나 잘한 거야. 한 명 잡았어.
못한다.
한 명 잡은 것도 약호잖아.
스케일.
한 살 잡고 좋아하는 30살 넘은 아저씨다.
한 맞아.
난 한 살을 상대할 때도 최선을 다한다.
<laughs> 다음 킬러 봅시다. 나 확률 27%인데?
과연?
나도.
양찌다. 과연?
하.
야, 여기서 근데 양찌가 진짜 길냥을 잡는다? 그러면 길냥 인정해라 너는.
오케이.
아이, 설마 그런 일은 없어, 얘들아. 걱정하지 마, 그냥.
맵 바뀌었어. 맵 바뀌었어. 맵 바뀌었어.
어?
오.
이거 어떻게 되지?
왜?
이거 작동은 어떻게 되는 걸까?
무슨 함정일까?
아, 이런 거구나.
아.
오케이,
잠깐만!
오, 야, 야,
잘했어.
와! 와, 계속 움직여!
야!
계속 움직여, 왜! <laughs>
아, 가져 가봐.
야! 아, 그만 움직이는 줄 알았지.
나 3명 죽일 거야.
흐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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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차.
움직여, 막 움직여, 움직이고.
짜짜짜. 아유.
나 달릴게. 양치 그냥 나 질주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질주 let's get it.
Let's get it.
난 핸들이 고장난 2000 트럭 네 힙합 위에 나는 폭주.
뻥이지롱.
야,
아! 아니!
야쿠 너만 남았어. 이 어린 곳이 말이야.
잠깐만, 야, 관전 어딨어? 관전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
머리에 피도 안 마른 곳이 어디 가니?
<laughs>
어디 가니? 앞으로 지나가잖아.
아니, 이거 불공평하다.
기다렸다가, 기다렸다가.
아, 이제 가, 이제, 야코야, 이제 가, 가도 돼, 가도 돼.
가!
연탄다, 연탄다, 연탄다.
<laughs> 연타한다.
아!
오, 오,
엄마장, 엄마장,
오,
오.
엄마장.
야, 너.
<laughs> 너, 할 말해.
말을 해, 말을 해.
가지 마.
<laughs> 기다려, 기다려,
너 움직여라. 빨리 앞으로 가라.
<laughs>
안 기다려.
기다렸다가.
안 기다려.
기다려, 기다려.
아니야.
기다릴 거야.
그런 거 없어.
야, 양찌야, 연탄. 야.
연탄.
야, 낭지야, 어? 그렇게 해서 키보드 부서지겠냐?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한 번만. 한 번.
안 돼!
뭐, 될게 없다.
<laughs> 어우, 새침해, 어우. <laughs>
어떡해. 아니.
그래도 많이 죽였다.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
딱이었네.
라장이랑, 야, 양찌 일로 와봐.
네.
너네 좀 커진 것 같다?
어? 어, 그러네? 어, 뭐야?
요즘 밥을 잘 먹었더니.
아주 든든한 제 오빠예요. 제 손 잡은 거 보이시죠?
<laughs>
네.
야, 족발 보이지?
<laughs>
<laughs>
내 족발 보이지?
아.
아, 지켜줘.
아니, 조금 지저분할지도.
전 <laughs> 코한데?
나다!
코아다. 큰일 났다.
뭐야, 쉬운 건데?
녀석도 쉬워, 녀석도 쉬워.
아싸.
이거는 그냥 뭐,
큐맵, 큐맵.
가자, 멈춘.
지나가도 되잖아, 그냥.
후차, 허차, 하차, 하차, 하차.
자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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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야, 나 안 멈춘다, 안 멈춘다, 나 안 멈춘다, 나 안 멈춘다, 안
지금.
멈추지 마라, 멈추지 마라.
멈춘다, 멈춤.
멈추지 마라. <laughs>
양치 첫 번째로 죽었어. 컷, 컷, 컷.
이거 어떻게 되지?
응, 아니야, 아니야.
이건 뭐야?
다리 박살나나?
완전히 안 된다.
글쎄다?
윷?
아, 역시 다리 이 정도
아, 뭐야? 아, 뭐야, 그렇게.
어?
야, 하찮게 부서져.
박살이야 뭐.
저 정도는 그냥 가도 되겠는데? 점프?
그니까.
아니, 뭐야, 하찮게 부서져, 이거.
별거 없네.
그냥 가.
이건 느낌이 안 좋다.
별거
어잉?
어.
없네.
오.
아니, 함정이 너무 약한 것들밖에 없잖아.
아니 아까 저 양찌가 너무 사기인 거 걸렸네.
근데 코아 화이팅!
이건 알고 있지? 이쪽으로 가자.
코아 화이팅!
<laughs>
바로.
반대쪽이었네.
술래 화이팅, 술래.
오! 아, 이 자식! 심리전을 이렇게 걸다니! <laughs>
야, 어떠냐 나의 심리전이.
아니, 끝났다. 나의 모든 것이 끝나버렸다. 에.
스프레이 뿌리죠, 스프레이.
에?
나.
안 되죠? 안 되죠?
아직 쿨타임이야.
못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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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타임이죠?
안 돼.
<laughs> 제기랄 라자, 다음에 내가 좋은 걸렸을 때는 너를 어떻게든 처치하고 말겠다.
안 들어갈 건데.
안 보여, 안 봐, 안 봐, 응?
들어갈게, 들어갈게.
들어갔다.
겠냐고, 겠냐고.
아, 이거 안 보네.
안 좋네.
아, 이거 안 보네.
<laughs> 겠냐고. 아니, 이렇게 쉽게 나오면 어떡해. 애들 이미 다 적응해버렸는데. 애들 이제 로블록스 어느 정도 조인물이란 말이야. 자, 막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막판은
좋아요.
No.
과연 내가 되라.
39% 나다, 이 자식아.
아,
<laughs>
절대 죽지 않을 거야.
아, 이거 쉬운데?
뭐야, 너무 쉬워 보이는데 그냥?
내가 앞장선다.
내가 어렵게 만들어줄게.
내가 아까
이거 그냥 멈출 필요도 없어
연막
어차피 이래봤자 이런 거 다 살아.
그냥.
얼음!
아니 이거 살짝 길막이 되는 것 같은데?
잠깐, 얼음! 얼음!
아직.
얼음 땡
얼음.
얼음인데 안 움직이는데?
얼음인데 왜 자꾸 움직여?
땡.
땡!
나 이제 타노스 떴냐? 에이, 그냥 올려놔.
오오오오.
그냥 올려놔.
땡!
야, 근데 이거 벽에 밀리긴 하냐, 근데 이거?
안 밀려, 안 밀려.
내가?
야,
아,
냐코가 한번
가만히
아, 안
해보자.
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밀려.
자, 오케이.
여기요?
밀려?
안 밀려. 이거 절대 안 밀려.
그래?
아!
아, 밀리는데?
거기 있어. 그냥 그럴 것 같았어.
당연히 밀리지 이게 어떻게 안 밀려?
어!
<laughs>
그냥 그럴 것 같았어.
당연히 밀리지 이게 어떻게 안 밀려?
어!
당연히 밀리지 이게 어떻게 안 밀려,
안
라자!
바보들아.
밀린다면서.
화이팅!
아니, 나 놀릴 생각으로 가득 차가지고.
One, two, 차차차.
어.
와, 이거 안 낚여? Two. <laughs>
어! 이 자식 보소. 두 번째 페이크는 예상하지 못했다. 야, 여기 버튼 있다. 여기 버튼 있다.
여기 못해? <laughs> 내가 아까 했던 거잖아.
<laughs> 아니, 역전세계냐?
아까 내가 했던 거잖아. 아까 내가 했던 거잖아. 응?
너 이번에 그냥 가요! 안 돼!
아, 뭐야, 이거 다 왔다고 피 조금 따랐어.
어휴.
나 이거 버튼 안 떼. 앞만 보고 다.
그래?
상남자, 상남자.
빵빵빵빵빵빵빵. 오, 피했어!
오!
야, 이것도 피하면 인정해줄게!
오!
<laughs> 야, 이것도 피하면 인정해줄게! 라고 하려 했는데.
<laughs> 아, 저 공 쏘는 게 제일 좋네.
아, 저거 못 피해, 못 피해.
아.
저거 안 보여.
멋있게 죽었다, 멋있게
너무 빨라.
그쵸?
죽었어.
아무튼 뭐 막판 깔끔하게 끝났고요. 여러분들 오늘 스피드 데스런 간단하게 즐길 수 있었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그냥 간단하게 친구들이랑 몇 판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이만 안녕.